선거! 선거! 선거 조작! 선거 조작! 부정선거! 부정선거! 선거 조작! 선거 조작! 부정선거! 부정선거! 선거 조작! 선거 조작! 선거를 해제하라! 대구 시민 여러분, 누구나 이 블랙 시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부정선거라는 증거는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쳐보시면은, 검색을 해보시면은 그 증거는 차고도 넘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정선거를 인정해서 되겠습니까? 일어나야 합니다. 젊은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이끌어 가실 삼십 대, 사십 대 이 나라에 유린되고 부정되고 사기당하고 있는데 가만히 앉아서 우리의 주권을 여러분들이 포기하실 겁니까? 부정선거는 꼭 밝혀져야 합니다.
네, 대구에 사는 김인순입니다. 진짜 어쩌다가 대구가 이렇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다 기가 찼습니다. 아니, 어려운 사람 돈 나눠줘라 했더니, 했더니 자격이 없는 공무원 칠십 명이 이십오억을 해먹었답니다. 이제는 돈까지 해먹는 거는 우리는 놀라지도 않아요. 문재인 정권에서 그 후에 뭐 정권들 다 도둑질했죠. 박근혜 대통령 빼고는요. 그래서 이제는 떨리지도 않고 놀라지도 않습니다. 도둑질을 어느 정도 해먹어야죠. 그러나 우리 국민 세금 도둑질을 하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나라를, 우리나라의 기본을, 기본 바탕을 해쳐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선관위는 우리 국민의 주권을 해쳤습니다. 완전히 이들은 국민을 가지고 놀았습니다. 헌법에서 유일하게 우리 대한민국 주권은 선거입니다. 대한민국의 꽃입니다. 그런데 도둑질 해도 여당 야당 공무원들 헤쳐먹어도, 국민의 세금을 그렇게 헤쳐먹어도 저끼리 검사 뭐 조사하면 뭐합니까? 시야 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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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구름이 담 넘어가듯이 솔솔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투표는 아니 됩니다. 우리 국민의 주권입니다. 그걸 손을 댄다는 것은 바로 바로 반역죄고 여적죄라 다름없습니다. 선거 선관위들 간도 나도 나도 어느 정도권 나야죠. 온 국민의 투표를 하는 그걸 손을 대어서 가짜 투표로 세상에 있을 수 없는 로또가요. 로또가 자그마치 연달아 한 번도 안 빠지고 일주일마다 육십 분이 당첨돼야 되는 그런 투표 결과가 나왔답니다. 태풍을 벼락을 맞아도 오백 번을 맞을 정도로 그런 어려운 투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정도로 어렵게 헤쳐먹었답니다. 이 선관위인들이요. 누구랑 짜고요? 바로 정치인들, 국회의원들을 짜고 야당, 야당 모조리 짜고 다음에는 이제는 지금의 야당이 더 많이 표를 가짜로 만들어서 하려는지 가만히 꿀먹은 벙어리처럼 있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저거들도 해먹어야 되니까요. 국민의 투표를 지금 마음대로 조작해서 자기 입맛 드는 그런 썩어 빠진 것을 국회에 보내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나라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다시피 조국이 뭡니까? 검수조, 은수저, 흙수저를 말해서 그 투표, 국민이 말하는 우리 흙수저 투표를 손을 대서 영원히 저거를 금수저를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일반 국민은 꿈도 꾸지 말합니다. 정치할 생각도 하지 말고 공무원 합격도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거 조작해서 저끼리 공무원 뽑을 테니까요. 이렇게 되면 나라가 왜 되겠습니까? 우리 서민들, 우리 일반인들 완전히 자기 주권도 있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래도 이대로 눈 감고 우리의 주권을 저들이 선거를 마음대로 망쳐도 그 수많은 표를 그 수많은 국회의원들 가짜로 뽑아도 우리가 침묵한다면 우리 젊은이 미래는 없습니다. 대한민국 미래는 없습니다. 이천 년도 아니라 이천일 년도, 이천십 년도까지 우리는 미래가 없어집니다. 왜냐고요? 대통령이 오 년이니까요. 국회의원들 사 년 뽑으면 뭡니까? 사 년, 오 년 다 도둑질만 하고 나라 경제면 문재인 하는 꼬라지 봤죠? 해도 해도 너무 같습니다. 공산당 사회주의 사상, 뭐 공수처, 뭐, 뭐 통당 그렇게 국민을 속이고 아무 해도 국민은 그래도 믿었습니다. 한 가닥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투표로서요. 그렇습니다. 그 마지막 희망인 투표를 그들은 조작했습니다. 천분의 일 하나 번개가 오백 번마저도 될 수 없는 그런 확률을 만들어서 저들은 모조리 민주당이 더민주당이 가져가도록 했습니다. 이거는 국민의 하나의 희망을 저들은 송두리째 뽑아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참을 수 없습니다. 도둑질에 치는 거는 나라 세금 헤쳐먹었으니 내가 나서도 어떻게 고발해도 시간이 주지부지 끌다가 몇 년 끌지만 투표는 아니 됩니다. 투표는 우리 국민의, 우리 서민의, 우리의 마지막 꽃이고 우리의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희망을 도둑 맞았습니다. 우리 젊은 아이들의 미래를 도둑 맞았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공무원 시험 쳐도 떨어질 테니까요. 뭐로요? 조작으로요. 여러분, 침묵은 아니 됩니다. 지금은 지금은 저 문재인 정권 끌어내고 야당 여당 다 끌어내고 정치인들 공무원들 썩었는 거 다 끌어내고 우리 국민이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선거인들은 여적죄로 사형장으로 보내고 우리의 마지막 희망인 우리 투표를 마음대로 손대게 할 수 없습니다. 다른 거라 도둑질해도 눈 감았습니다. 그러나 투표는 아니 됩니다. 우리 서민의 마지막 희망이고 그게 우리 아이 미래에 위한 희망이니까요. 조작 선거 당장 새로 하라. 조작 선거 재투표하라. 재투표하라. 조작 선거 재투표하라. 재투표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재투표해서 새로 뽑고 거기에 연관된 죄인들 다 모조리 감옥으로 보내고 사형시킬 자는 시켜야 되겠죠. 그래야지 다시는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서 일이 나지 않는다고 봅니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대구! 대구 화이팅! 대구 화이팅! 대구 화이팅! 화이팅!